책 제목 파랑 구름 이야기, 지은이 최현유, 스토리텔러 최은겸. 어린이 기자단이 만드는 MOKA 스토리텔러에서 스토리텔러를 맡은 어린이 기자단 14기 최은겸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 최현유 작가의 파랑 구름 이야기입니다. 이 작가는 어린이 작가라고 해요. 이 책은 구름이 가족이 주인이 나간 틈에 파란 집에서 새장문을 열어 알록달록한 자연으로 날아가고 싶어 탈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파랑 구름 이야기는 그림체가 귀엽고 이야기가 재밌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이걸 보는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싶답니다. 자, 그럼 파랑 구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파란 집의 주인이 파란새 두 마리를 집에 데려왔습니다. 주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 집은 모두 파란색으로 채워져 있네요. 어떤 것이 파란색인가요? 주인은 파란새 두 마리를 새장에 넣었습니다. 새장이 넓어 보이는데요. 새장 속 알이 있는 곳 밑에서는 무엇을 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며칠 뒤 구름이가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구름이는 엄마, 아빠를 꼭 닮은 아주 귀여운 아기 새네요. 정말 귀엽죠? 구름이 가족은 파란 집이 점점 답답해졌습니다. 창문 밖의 노을은 다양한 색깔을 띠며 지고 있었습니다. 파란 집에 갇혀 노을을 바라보는 구름이 가족의 표정이 어쩐지 쓸쓸해 보이네요. 결국 구름이 가족은 머리를 맞대고 탈출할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주인이 집을 비운 사이에 구름이 가족은 새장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으로 훨훨 날아갔죠. 구름이 가족은 집을 구하러 갔지만 첫 번째 나무에는 초록이 가족이 있었습니다. 어떡하죠?
두 번째로 찾아간 나무에는 빈 둥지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구름이 가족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집이 생겼습니다. 구름이 가족이 정말 기뻐하는 것 같죠? 구름이 가족이 아름다운 자연의 새를 바라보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제 구름이 가족은 자연 속에서 다양한 색깔들을 보며 행복하게 살 수 있겠죠? 모두 잘 들으셨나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집이 모든 것이 파란색이라는 것이 신기했고 주인공도 파란새라는 점이 좋았습니다. 어린이 기자단이 들려주는 MOKA 스토리텔러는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까지 어린이 기자단 최은겸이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그림책으로 만나요. 안녕!